사회적 거리두기로 몸은 잠시 떨어져 있지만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고 코로나19와 싸우는 환자와 의료진을 위한 작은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방탄소년단도 손흥민 선수도 응원의 목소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강나현 기자입니다.
감염병과 싸우는 최전선, 음압병동 앞에서 아베마리아가 울렸습니다. 건너편 굳게 닫힌 문 너머에 격리돼 있는 환자에게 쾌유를 기원한다고 직접 연주하는 음악으로 말하고 싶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만은 서로가 이제 그 감정이 연결돼 있다는 거를 좀 더 이 음악회를 통해서 우리가 증명을 하고 싶었습니다.
태어난 지 2달밖에 안 된 아기와 함께 일주일째 병실에서 외롭게 지내던 캄보디아 출신 엄마와 외할머니는 모니터로나마 작은 음악회의 특별한 관객이 됐습니다.
ចឹងហ្នឹងហ៎។
무대를 잃은 연주자도 일상을 잃은 환자와 의료진들도 잠시나마 음악 안에서 하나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명인들의 온라인 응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아픔도 기쁨도 함께 나눌 만큼 아주 가까이 연결돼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다음 주 집에서 여는 콘서트로 전 세계 팬들과 만나는데, 이 장면은 미국 인기 토크쇼의 코로나19 극복 특집편을 통해 방송됩니다. 이들이 지목한 축구스타 손흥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자며 응원을 보탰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손흥민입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과 나를 지키는 예방수칙을 잘 지켜 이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은 다음 응원 주자로 지난달 아카데미 4관왕에 오른 영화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을 지목했습니다. JTBC 강나현입니다.